내손 1동. 내손동의 내손은 지금의 백운호수 주변 능안마을과 계원예술대학교 주변의 손동을 하나로 합치면서 생겨난 지명입니다. 내손동은 과거 갈미, 민배기, 손골, 오리나무골, 아랫말, 윗말 등 자연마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연마을 이름 중 갈미는 칡이 많은 산 밑에 자리 잡은 마을에서 유래했다고도 하고 이곳을 중심으로 여러 마을로 길이 갈라진다는 뜻을 가지고 있다고도 합니다. 손골은 예전부터 그 일대의 손초, 즉 창포의 일종인 여러 해살이 풀이 무성하여 붙여진 이름이라고 합니다. 지금의 계원예술대학교 위쪽에 자리 잡고 있죠. 내손동은 규모가 커지면서 1동과 2동으로 분동되었는데 내손 1동에는 법정동인 내손동이, 내손 2동에는 법정동인 내손동 일부와 포일동 일부가 속해 있습니다.